자, 비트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 헌터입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마이너스 0.98% 하락하는 움직임 만들어내면서 또 한 번 음봉 캔들 띄워내고 있는데요. 자, 어제 장대 음봉 뒤로 또 한 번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야, 이거 비트코인 이제 진짜 끝난 거 아니냐, 이대로 쭉 빠져버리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걱정하는 마음, 고민하는 마음들 굉장히 많이 들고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차트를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지금 끝난 거 전혀 아니라는 거 분명히 알 수 있고요. 팔 때가 아니라 오히려 살 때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걱정 고민하실 필요도 전혀 없다라는 걸 분명히 알 수 있단 말이죠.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냐? 자, 물론 최근 차트 보면은 이 단기 추세를 깨고 내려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맞아요. 자, 최근 추세를 돌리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시작된 구간, 이 지지대마저 깨버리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좀 위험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구간은 맞긴 한데, 자, 우리가 차트를 좀만 더 넓게 살펴보기 위해 주봉 차트를 한번 보면은 지금 사실상 생명선이 될 수 있는 구간, 기존에 이 하락이 나와줬을 때 지지를 강하게 받았던 구간 있죠. 여기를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 만들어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나와주고 있는 이 하락에 우리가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거래량 자체도 과거에 이 하락을 만들어냈을 때 터졌던 거래량보다 훨씬 적은 거래량으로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뭐 앞으로 쭉 빠진다 생각을 하기보다는 개미털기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주봉 차트 본 김에 우리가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을 보면은 결국엔 저점이 점점 올라가면서 지금도 사실 기존의 저점 깨지 않고 아래꼬리가 달리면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상승 추세를 쭉 이어나가면서 올라가는 움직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보통 기존에 움직이던 이 거래량, 평소에 터지던 거래량보다 좀 더 거래량이 크게 발생을 하면서 하락을 만들어낼 경우에 바닥을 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최근에 추세를 틀고 올라가는 움직임 만들어냈을 때도 보세요. 기존에 터지던 거래량보다 좀 우뚝 서는 거래량들이 발생을 하면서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인 만큼, 어떻게 보면 지금 쌍바닥을 찍고 반등을 이끌어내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오히려 눌림주고 있는 지금 낮은 가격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미리미리 담아놔야지만 앞으로의 모든 상승분을 전부 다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비트코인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단돈 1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잡고 진입할 수 있게, 아니 1,000원, 10,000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정확하게 잡고 진입할 수 있게 매수 타이밍 잡아가지고 문자 전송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신규 매수 타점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추가 매수 타점으로 활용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 문자를 제가 아무한테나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100% 무료로 매수 타이밍뿐만 아니라 상승이 나와줬을 때 이 매도 타이밍까지 전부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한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긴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 구독자가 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요거 한 번씩 터치 눌러주시면 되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따봉 터치 한 번씩만 바로 눌러주세요. 자, 구독 좋아요 완료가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는 데에다가 이제 상승이라고. 자, 비트코인 저도 상승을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 같이 힘을 합쳐야 되니까 상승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돼요. 이 세 가지 다 하는데 한 10초에서 15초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자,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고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빠르게 구독, 좋아요, 상승, 댓글만 남겨주시고, 이 세 가지를 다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가장 중요한 거 요거예요. 010-2564-0692, 이거 실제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전화하면 제가 받아요. 이 번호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빠르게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답장 남겨드리면서 소통까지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자, 힘든 시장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마시고 저랑 소통도 하고 대화도 나누고 타점도 받아보면서 즐거운 투자, 돈이 되는 투자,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경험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 결국엔 지금 공포지수도 높아지고 위험부담이 커진 자리도 맞긴 해요. 자, 다시 주봉 차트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생명선, 만약에 여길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은 진짜 그 밑으로는 지지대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이 없기 때문에 빅쇼트로 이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시점에서 안전장치 하나는 하고 가야 된다는 거죠. 자, 100억 원 이상의 자산을 굴리고 있는 전문 트레이더들이 이렇게 애매한 시장일 때, 상승도 하락도 뭐 아니면 도인 시장일 때 자주 사용하는 기법인데, 이게 선물 투자를 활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선물 투자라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이게 소문이 안 좋아서 그렇지 어떤 사람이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란 말이에요. 청소기도 그렇잖아요. 누구는 10년 동안 짱짱하게 썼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누구는 뭐 일주일 만에 고장나서 갖다 버렸다 이렇게 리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어떤 목적으로 선물을 사용을 하느냐, 이 거래를, 이 시스템을 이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고요. 근데 우리는 안전 장치를 만들기 위해서 선물 투자를 하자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자, 비트코인 우리가 업비트라든지 빗썸 이런 데서 매수를 하면은 당연히 올라가는 데에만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상승이 나와줘야지만 돈을 버는 구조라고요. 근데 선물 투자 같은 경우는 양방향 투자예요. 양방향 투자가 뭔 소리냐? 하락이 나와주는 데에도 투자를 할 수 있다. 한마디로 하락폭이 커지면 커질수록 돈을 버는 구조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당장 상승이 나와주거나 하락이 나와주거나 어느 하나 결정만 되면은 강하게 방향대로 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데, 그럼 당연히 리스크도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리스크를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안전장치를 걸자라는 거죠. 결국에는 비트코인 지금 가지고 있는 걸 매도하고 나가란 소리 아닙니다. 이걸 다 빼가지고 선물 투자하라는 게 아니라 추가 매수하려고 했던 금액, 뭐 신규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하시는 분들은 뭐 한 70%, 30% 요 정도 비중으로, 이 30% 비중으로 선물 투자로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놓자라는 거죠. 그럼 만약 빅쇼트가 나와줬다고 해도 당연히 하락폭이 커지면은 수익을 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하려고 했던 물량 플러스 수익까지 벌게 되면서 비트코인 현물 마이너스 폭을 최대한 줄일 수 있고, 그뿐만이 아니라 결국에는 이 빅쇼트가 나와줘도 끝이 있단 말이에요. 결국엔 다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거예요. 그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최저점 구간에서 추가 매수 물량, 이 수익까지 합쳐서 투입을 시키면서 추가 매수하려고 했던 물량을 더 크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설명 어렵게 드려봐야 이해도 잘 안 되실 거고 어렵다고 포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비트코인 우리 홀더분들 한테만 100% 무료로 오늘 하루만 한 분 한 분씩 차근차근 설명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안전장치를 걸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타점에 또 이 장치를 걸어놔야 되는지 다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실 지금까지 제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분들한테만 해드릴 거예요. 010-2564-0692 제 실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안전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구독이 아니라 안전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제가 한 분 한 분씩 뭐 문자로 안 되면 전화로라도 설명드리면서 혹시 모를 하락에 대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빠르게 문자 안전 두 글자만 메시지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비트코인 리스크 최대한 줄여서 최대한 빠르게 수익 전환할 수 있는 방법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지금까지 차트헌터였습니다.